기영이 숯불치킨 그리고 핫식스와 함께하는 ALL 일곱 번째 시즌의 A조 패자조 매치입니다. 자, 뒤쪽으로 파고들 준비.
이건 점멸까지 써보나요, 레나타가?
아, 이거 중력포라 가지고 이거 진짜 위험하죠?
네. 네, 점멸 썼어요.
자,
근데 악수가 빗나갔어요?
스킬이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네,
이러면 그냥
점막까지
이러면 일단
카르마가 피하면
넣어줬고 하지만 첫 킬을
바이블이 점멸은 있는데, 예.
네.
가져갑니다. 과즙수야.
근데 점멸 활용한 위치를 봤을 때는 무조건 죽는 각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라고 판단했다면 그냥 곱게 죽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그러게요. 이즈와 더 멀어지고 싶었던 동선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네.
네.
자, 점멸 쓰고 잡혔고 top 쪽에 힘을 실어줍니다. 에필로그.
상대가 bottom에서 네.
세주가 먼저 맞아주고 터트리고
자, 근데 버텼어요. 점멸까지 사용하게 했고
신드라
잭스를 와 데려갔어요?
너구리를 데려가는 갱주찬.
되게 받았고 점멸.
커버가 됐는데요, 일단은.
나 순간이동 있어.
이건 나 있어.
<laughs>
예. 어?
자, 오, 이거 시너지가
이거 클린 히트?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다음.
드리블이 되려나요?
점멸 없어요.
예.
됐네요? 이러면 좀 얘기가 달라지죠?
자, 이러면 6 찍은 게 오히려 이쪽 위험한 대격변이 있습니다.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빡!
대격변이 있어요.
어?
대격변.
아트록스 드리블!
어?
대격변 쓰지도 않았는데요. 그리고 올라오고.
신드라까지.
어? 신드라 커버 타이밍도 좋은데요?
잭스 점멸 없어요. 잭스 점멸 없어요.
네.
기창! 적구라에!
와!
와!
야.
과즙수야!
과즙수야!
초대박!
그리고 백크의 순간이동 또 미드에서 사용이 됐습니다. 여긴 또 살았고요. 이번에도 연기가 좀 통할 수 있을지.
빙하감옥이 한 3초.
자, 같이 와요. 오리아나까지 왔습니다.
예, 이거는 죽겠네. 이거 죽겠네.
점멸 on.
점멸?
그렇긴 한데 예, 다 쏘만 보면 되죠.
충격. 하나까지
아,
예.
깔끔하게.
깔끔하게 종민을 잡아냈습니다.
과즙수야 팀의 조합 자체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분명 뭐 승리 경험이 있는 조합이기도 하고 뭐 아트록스, 신드라, 아펠리오스 챔피언 개개의 성능 자체는 꽤 좋거나 뭐 준수하거나 이 정도의 평가를 할 수 있거든요. 어?
달려들어요. 이거 피할 수 있는 점멸도 없습니다.
점멸이 없어요. 점멸 없어요. 신드라.
오.
네.
아까 세주아니 에필로그가 빼냈던 점멸이 영향이
네.
오, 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아까 말씀드렸던 세주 궁 타이밍에 해보고 아님 말고.
아, 그렇죠.
네, 좋아요 운영.
아, 이번엔 기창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아, 이게 아, 카르마가 또 나름 만만한 챔피언인 건 맞는데.
아, 농락, 농락, 농락. 아,
자, 그리고 뒤를 노립니다. 아펠의 점멸도 빠지면 상당히 불편해지는 과즙수야입니다.
아펠이 그리고 레나타가 궁을 깔기는 깔았는데 의미가 없어
예.
네, 잭스만 평타 두 대 맞았을 뿐이고 대격변이 들어왔어요.
보이고요. 빼면서 외가포 세주아니 잡겠는데요?
왜 아파? 먼저 녹이자. 먼저 녹이자.
오, 그래도 안쪽으로 들어와서 자, 최기명을 노리고 있고요.
아트록스 앞에서 비비면서 아니 충격파 있습니다.
자, 그래도 세주아니를 끊는 데는 성공한 과즙수야입니다.
나름.
가뭄의 단비 같은 킬.
자, 그래서 아펠이 점멸이 없는 네 번째 용 타이밍이고요.
오?
진짜 과감하게 상대 정글까지 들어갔고, 이야, 정조준 일격에 긁히면서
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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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
진짜 진짜 열받게 하네요.
너무하네.
<laughs>
계란만 쏙 빼먹네.
네.
아, 너구리.
평양냉면 먹으러 왔는데.
에.
자, 그리고 미드 쪽 이번에 끊어줬습니다.
신드라 터졌어요?
카르마 정리.
악수 오리아나 죽겠는데 충격파 잘 들어가는데 의미가 없고.
자, 점멸도 없고, 어이?
어?
자,
빠지면서 적을 밀어내는 스킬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 아니 네 좀
점멸까지 투자.
정조준.
정조준 일격 앞으로 계속 들어가요.
이걸 들어가요?
와, 잭스가 이걸 또 한번 잡혀.
야, 조냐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와! 그러면서 그냥 러브 잘 안 되고요.
이야.
네, 계속 밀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너구리.
야, 이걸 끝까지 결국
저 걸음걸이도 뭔가 무섭습니다.
네.
네.
아, 또 와요. 도약 오겠는데요.
아. <laughs>
자, 오,
점멸 빠졌고요.
그런데 살짝, 살짝 역습각.
아트가 추가, 세주 한번 밀어주고,
살짝. 네.
자, 약간 깊긴 했어요.
도망가!
근데 오리아나 와요.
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 아까 궁금했던
네, 조냐
점멸도 없고요.
3대1 구도.
있고 선파자 있어요.
자, 기창은 피하긴 했습니다.
자,
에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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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와, 데려가나요?
워, 이 친구
설마.
데려갈 수 있나요?
정말! 이 친구! 오, 또 반격, 또!
조냐도 갖고 있어요. 조냐도 갖고 있어요.
아니, 진짜, 와!
잠깐만요.
너구리!
잠깐만요.
야, 너구리가 데려갔어요.
와!
와,
3대1인데 역시 하나 잡았죠?
아 진짜 이걸 데려가네요.
원래 둘 잡을 뻔했죠?
와.
그러니까요.
오, 예.
최기명도.
그리고 최기명 나도 보여줄 거야.
예.
자, 그리고 미드 억제기까지 파괴됐습니다. 쌍둥이 타워 하나 가져가고 있는 DWG. 자, 이제 부활하려면 30초 정도 이상 남아있고요. 투 억제기 나가고.
오리아나 충격.
충격파! 적전일격!
아, 두 번째 어시 백크.
야.
이거는 막기 힘들어 보이네요.
그렇죠. 이대로
네,
더블 킬 최기명.
끝내겠죠. 예.
우물kill까지 보여줬고요. 그리고 쌍둥이 타워 앞에서 잡혔습니다.
Triple kill.
최기명의 이즈리얼이 미쳐 날뛰고 있고 이제 남은 건물은 넥서스밖에 없습니다.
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네. GG.
GG!
제제!
DWG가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자, 이미 지금 top 쪽에서 3대1을 한
백크 시즌 1호.
야,
상황이었고요.
초대박.
오랜만에 뭔가 멋진 스킬 연계를 <laughs> 보여준 느낌이죠. 게임 끝나기 직전에.
네.
<laughs> 아껴뒀던.
<laughs>
이건 하이라이트로 올라가겠죠? 네.
아.
확실히 편집이 예, 참
에. 중요해요.
야.
맞습니다.
네.
예.
이즈리얼 역시 거의 뭐 원기옥을 모으고 있다가 3코어 나온 상황에서 거의 뭐 다 때려잡고 다녔습니다.
네.
야, 잭스 3만!
와.
진영 1위.
경기 숯불치킨과 핫식스와 함께하는 ALL 일곱 번째 시즌 패자조 매치 A조 경기입니다. 두 번째 세트 만나보시죠. top laner들끼리는 아직 집에 가지 않았고요. mid 역시 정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좀 변수가 나오는 쪽은 역시 계속해서 라인 push해주면서 bottom 채굴 정도인데요.
아니 아칼리로 라인전을 잘하는 예.
들어갔어요? 어?
오!
자꾸 빠지겠다?
오.
이야! 첫 kill은 가져갔고 점멸을
오. 예.
네.
뽑아냈습니다.
백크.
베칼리.
보여줬네요.
그러게요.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근데 보여줬어요.
네네.
네, CS도 10개 앞서고 있고.
네.
압박이 무서워요.
아, 이제는 네, 아칼리가 딜로 킬 압박을 줄 수 있는 타이밍이라서요.
네.
야.
어? 충격파.
잡을 것 같은데요.
네.
와, 이러면
데려간다.
또, 예?
예.
2대1인데 이게.
점멸을 갖고 있는, 점멸을 쓰지
아이고, 이런 게 너무 무섭죠.
와, 이거는
또 아칼리 킬.
못하겠는데요.
깔끔하게 kill을 내는 장면이네요.
네. 지금
물긴 무는데요.
이거 잡겠는데요?
이거는 잡을만 하죠.
네.
예, 잡았고. 혹시 이것까지 아, 예.
정화도 뽑았고. 들어가.
잡을
자, 근데 렐 왔어요.
백커버.
자, 최기명은 잡혔고 정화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프로씬에서는 녹턴이 조합을 타는 느낌이 분명 좀 있어요. 그런데 ALL이 천상계
네, 이거 불 끄고 달려들죠.
갑니다. 알고 있었다.
자, 부패사슬까지 들어가고 한턴 버티고 있는 에필로그인데요.
먹었고요. 스트레스요?
자, 이러면 1+1으로
그리고 kill까지 들어가겠죠?
렐까지.
아니 이러면
쉽지 않고 이번 전령이 결국에는 서로 mid 1차를 마무리하는 것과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중요할 것 같거든요, 저는.
일단 타워 쪽으로 데려왔고요.
네.
점멸 빠집니다.
좋은데요?
이거는
좋은데요?
solo kill 종민!
와! 솔kill!
종민!
와!
전령 타이밍인데.
야! 아니 진짜 종민 칸과 너구리를 솔kill 내는 남자?
자, 그리고 근데 이거 녹턴 있어요.
나도 보여줄게.
녹턴 있어요.
나도 보여줄게.
녹턴 있는데 데려갔으면 데려갔어요.
네. 플레이 완벽해요. 완벽해요, 백크. 야!
백칼리!
베칼리의 드리블. 그리고 mid 쪽에서도 밀려납니다.
백크! 야, 방금은 또 백크가 진짜 다른 챔피언들이 워낙 또 그래서
야! 팅팅팅팅.
자, 또 들어와요. 자, 이끌어냈고.
근데 이거 녹턴 혼자 들어가는 그림.
바루스
와,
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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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크,
삭제!
백칼리!
백크.
베칼리!
와!
아니, 이걸 이렇게 자꾸 빠져요?
그렇죠.
이야.
미드 쪽에서 진짜 이득을 엄청 많이 챙겨가는데요. 이러면
자, 최기명을 노렸던 버니 녹턴이었는데요.
딘거 예.
예.
자, 타워를
맞췄어요, 맞췄어요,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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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자, 그리고 잡힙니다.
맞췄어요. 레나타까지.
레나타 정리.
충격파 잘 들어갔는데 데미지는 약하고 여기서 크산테가 얼마나 할 수 있나요?
근데 아트록스도 아닌 크산테로 뭔가 하기는 좀 힘들죠, 캐리력이.
크산테가 혼자 뭐 되나요? 예, 안 될 것 같죠?
야, 이거 4death 오리아나가 할 수 있는 최선의 3인 충격파가 들어왔는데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네.
네. 드래곤까지.
미드 1차도 밀었고 용stack도 앞서 나갈 수 있는 DWG. 그래서 순간이동으로 옵니다.
우리 그럼 안 줄 거야.
갱주찬.
안 줄 거야.
자, 일단 열매 먹으면서 체력 채워주고 있는데요.
드래곤보다도 이제 여기서 킬을 얼마나 따라가냐.
일단 바이블이라도, 예, 바이블이라도.
바이블이 시간 벌어주는 플레이.
그리고 녹턴이 점멸이 있긴 있거든요.
네.
자, 근데 여기서 그 상태가
근데
그 상태가 궁각이
잡히는 거 너무 아프죠?
크산테가 뭐 더 할 수 있나요?
그 상태가
아니 뭘 더 하기가 좀, 네.
애매해요. 애매해요.
아니 이게 충격파가 없어요.
아, 네.
예. 그래도?
자, 근데 반격?
그래, 오, 예.
아, 이게 너무 약해요.
바로? 그래도?
아, 그로는 잘 빼줬고.
그래도?
자, 점멸 있습니다.
그래도?
에필로그 점멸 있어요.
잡았어요.
야, 이걸 할 수 있는 최선의
야,
그러게요.
플레이죠.
진짜 이악 물고 해냈네요.
401. 이러면 킬 스코어 7대7 하지만 용을 내줬습니다. 과즙수야.
또?
와요.
앞뒤거든요, 이게?
쌍텔.
앞뒤에요, 앞뒤.
야, 이거
바루스 노려요.
궁 있어요. 아칼리 궁 있어요.
와, 스킬 깔끔해.
아, 스킬 빗나가지가
와.
아니,
않아요. 아, 근데 백크가 무리는 안 하네요. 할 무리는 초반에 다 했다.
네.
14렙까지. 자, 타워가 아직 남아있는 타이밍에 타워 다이브 성공!
야,
아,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긴 해요. 혹시 여기서 네.
악수 좋아요.
상대를 밀어냈었던.
분명 과즙수야가 불리하거든요. 아니 불리한 게 맞죠.
걸렸어요,
근데 너무 너무 너무
그런데 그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깊숙한데요?
불리함의 정도가 큰 느낌도 아니에요.
걸렸어요.
이거 제일 잘
예, 잠깐만요.
걸렸어요.
예, 잠깐만요.
큰 녹턴인데.
이게 어?
아, 이거 죽었어요. 너무
갑자기 더 불리해졌네요. 예.
네.
이야, 이거 너무 비싼 거 먹었는데요? 첫 데스의 그 중요한 골드가 최기명의 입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녹턴 1대 하는 순간 게임 터진다라는 채팅 전 어느 정도 공감 갔었거든요.
<laughs> 이게
네네.
네.
근데 좀 예상하지 못하게
네.
죽었죠?
야, 그래서 바론이 나온 타이밍에 녹턴의 데스가 나왔고요. 백크가 과속 방지턱 역할을 해주려고 허리를 자리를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바론에서 대박 플레이가 나온다면, 그리고 DWG가 대참사가 나온다면 뭐 이런 생각이 들긴
자, 그리고 잭스까지 왔어요.
충격파.
합니다만,
자, 그리고 안쪽 들어가죠.
악수로 아칼리 잘 먹고 부패 선수 빛나왔어요.
자, 그리고 와, 궁극기 두 개 빼냈어요.
궁극기가 다
백크가.
그리고 앞에서 바루스부터 터트리고 아칼리는 안 죽고
완전 네. 이러면 와,
아,
하나 하나.
아니 부패한 사슬과 적대적 인수 두 개를 빼버렸습니다.
네.
녹턴이 오긴 오거든요. 아니 이거 끝까지 싸우면 혹시 잠깐만요.
녹턴 궁온. 녹턴 어디로 가죠?
이거
아칼리 쪽?
자, 백크 잡아요.
예.
아칼리 잡았어요.
백크 잡.
이거
청골.
렐까지 정리.
약간 약간 묘한데.
그리고 더 가나요?
자, 덫이 있긴 해요.
라일라이?
스턴으로 밀어냈고
물론 바루스 잡아내고 뭐 그러긴 해.
오.
미드의 얼굴을 드러내고 있는 과즙수야 팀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몇 차례 교전에서 뭐 어떻게 보면 과즙수야 입장에서 슬픈 얘기인데 bottom의 궁극기가 거진 다 빗나간 적이 많았었거든요. 부패의 사슬도 그렇고 적대적인 수도. 뒤집어 말하면 잘 들어가면 이거 아예 다른 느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라인 밀어주고 있는 백크.
네, DWG도 좀 이거 긴장하고 한타 해야 돼요. 마냥 유리한 상황이 아닙니다.
자, 라인 한 번 더 밀어주고 있는 백크인데요. 밀고 나올 수 있나요?
과즙수야는 이제는 뭐 우리가 불리하다 이런 생각 딱.
충격파
자, 충격파 들어갔고, 자, 케이틀린 잘렸습니다.
와, 원복 콤보 예술로 들어갔는데요.
이게 너무 어려워요. 이게 너무 어려워요.
케이틀린 잘린 상태에서
바루스가 렐까지 이거 터졌죠?
자, 그리고 백크쇼. 안녕히 계세요.
아니 근데 이게 아칼리 혼자 차력쇼 하기에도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이제.
생각? 네. 어렵죠? 제일 중요한 케이틀이 죽었어요.
네.
점멸까지 쓰고 잡혔습니다.
렐이 잘 숨긴 숨었는데
자, 체력 3700, 500.
네, 뭐 보여야 스틸을 하죠. 보여야.
네. 자, 뒤쪽 백크.
보여요 이제.
자,
이제 보여요.
보여요.
들어왔고.
1221 먹었어요.
자, 바로는
와.
네.
가져왔습니다만.
아니 또 크산테가 순간적으로 데려가.
쓸어 이거 터졌네요.
예, 백크까지 잡혔고 에필로그 정리.
네.
과즙수야.
자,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반격 돌려주면서 안쪽으로 파고들었고요.
반격?
자, 바루스의 체력이 좀 좋지 않은 상태에서 자, 조냐로 시간을 벌어줬고 백크 뒤쪽으로 빠져주고
오, 잘 흘렸어요. 근데 적대적인 수 아직 있고 위쪽 크산테가 무쌍중.
네.
자, 너무 따로따로 싸우는 느낌인데요.
그리고 바루스가 에필로그 먼저 잡으면서 진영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과즙수야가 좋아 보이는 전투 구도입니다.
렐은 터지고. 네. 크산테 뭐 쓰러질 생각이 없죠?
네.
맞을 거 다 맞아주고 뒷라인 렐이 정리됐습니다. 아, 이거 준밧드 선수가 웃었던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쇼?
자, 그리고 뒤를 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이게 추격해서 킬 만들기 좋은 조합은 아니거든요, DWG가.
맞습니다.
아예 그냥 못 나가고 있고 뭐 잭스 슬금슬금 내려오고는 있는데
아 이게 이니시 수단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애매한데요.
아 이거
어떻게 진영을 짜도 딩거의 약점이 적나라하게 나오고
오리아나 초시계. 예.
자, 또 버텼고요.
녹턴이 케이틀린 쪽 발사.
이게 전투를 네.
근데 오리아나가 살았고요. 딩거 터지고.
그렇죠.
이거 혹시 녹턴이 살았어요.
자, 녹턴 뜨시나요? 녹턴! 자, 버텼어요.
와, 녹턴 살았어요.
아니 저걸 또 살아요?
그리고
그리고
자, 그리고 케이틀린을
케이틀린을 그 상태가 마무리.
와, 아이
쫓아갑니다.
와, 이게 이렇게 되네요.
진짜 종민! 예. 그리고 싸움도 잘하는데요, 과즙수야.
이야, 네. 슈퍼 플레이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즙수야.
다소 DWG는 이니시 수단이 많지 않다 보니까 그냥 막 들어가서 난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갈한
네.
네.
한타가 아니라 비비면서 어떻게든 변수 만들어 변수 만들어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한타를 졌습니다.
야, 6,000 골드 차이로 좀 벌어졌고요. 더 어려워지고 있는 DWG 바론까지 내줍니다.
혹시 모르니까 네. 확실하게 먹는 선택.
역시
오히려 데미지를 더 받고 있는 너구리의 잭스입니다.
그래도 모르겠고 너라도 안 되네요. 모르긴 누가 모르냐.
아, 흠집이 안 납니다.
이게 던져야 돼요. 과즙수야가 던져야 DWG 반격이 나옵니다.
뒤텔, 뒤텔, 뒤텔.
충격파 이 연계기 진짜 답이 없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아, 케이틀린 삭제.
그러게요. 저거 어떻게 대응하죠?
아, 칼리는 네.
녹턴 오리아나 좋아 보이는데요. 예.
아, 끝나겠는데요, 경기.
저거 어떻게 대응해요, 진짜? 예.
저걸 유럽 쪽에서 활용하는 걸 저는
와.
맞아요.
봤었는데,
이러면 쌍둥이 타워까지 파괴가 됐고요.
야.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와,
GG.
제제.
GG.
과즙수야가 두 번째 세트를 가져가면서 3세트로 경기는 이어집니다.
너희는 거기까지야? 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
그렇죠. 네.
맞습니다.
훨씬 더 value 높은 <laughs> 플레이를 보여준 바루스 그리고 레나타 조합.
거기서 그냥 미리 선충격파.
야, 이러면
근데 저렇게 오리아나랑 거리가 벌어진 대로 충격파가 결국 들어가요.
케이틀린이 앞서 한타에서 뭐 점멸이랑 이미 다 빠져있는 상태였고요.
대처가 안 되죠. 그러면 그 틈을 정확히 만들어서 비집고 들어간 거고요.
야.
와, 역시 과즙수야 어쨌든 그래서 좀 안 좋은 경기로 나올 때도 있기는 있지만 쉽게 지지 않고 꼭 상대 덜미를 잡으면서 네,
자, bottom 라인이 먼저 올라와 주고 있어요.
강타 싸움, 눈치 싸움, 리셋.
최기명과 바이블. 자, 리셋됐고요. 아, 불편합니다. 자, 그리고 만개를
오.
네, 에필로그만 먹었어요.
강탈해갖고 이제 싸워봅니다.
브라움이 막아주고.
전투를, 예, 전투를 피할 생각이
만개
근데 니코만
없는
대박!
넘어왔어요. 니코만 넘어왔어요.
이러면 먼저 터질 것 같은데요.
만개!
레리 먼저 터서 영만
아하.
이쪽도 오, 예, 강타 만개였는데, 예.
어! 연계, 연계.
네.
원래 과즙수야가 보여주는 플레이 스타일이 그리고 지향하는 플레이 지향점이 정글 캐리거든요. 버리 캐리예요. 버리 캐리를 원합니다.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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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자, 솔로 킬
와!
종민!
종민!
종민.
이거 뒤텔각이 이거 그냥 이렇게 세상 쉽게?
먹으면 2stack인데요. 아, 그리고
자, 그리고 만개. 자, 트런들
트런들
아,
삭제 됐습니다.
와! 이거 연기가
세상 쉽게 터뜨렸어요? 너무 좀 탱킹력을 과신했는데요, 이거는?
네. 그리고 옷 갈아입고.
네.
야, 이게 만개가 들어올 때마다 킬 포인트로 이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슬쩍 거리 조절하면서 저 블루 쪽 와드로 뭐 사일 디테일 같은 거 노리라고 했는데 그냥 정직하게 들어 정직하게 터졌습니다.
네. DWG 비상입니다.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반면 top 쪽에서는 종민 선수가 잘 버티고 있고요.
네. 아니 진짜 비상이에요 이거. 예. 혹시 솔킬?
앞대시 이후에 이거 솔로 킬 나오면
솔킬?
이거
얘기가 달라지죠.
오, 예.
아파요.
백크의 사일러스. 자, 안쪽으로
사일이 만개 들고
이니시
잘 들어왔어요.
있거든요.
네,
이니시 만개!
만개!
만개! 대박 만개!
초대박!
와!
와!
3만 개 터졌어요. 3만 개!
이건 진짜 일단 바이블이 앞에서 정면에서 이니시 기가 막히게
감사합니다.
그렇죠.
걸었고요.
네.
그 이후에 옆구리텔.
오, 전령 풀고 한 번에.
와.
그리고 백크의 만개가 제대로 오, 역으로 또 만개!
여기도 만개.
근데 이게 의첸이 되나요?
자, 근데 순간이동. 나 너구리 와요. 너구리 와요.
의첸이 되나요?
일단
자, 백크가
하나.
갈아탔어요. 갈아탔는데
정리됐고요.
추가 교전은 좀 어려워.
이 다음에 오!
이거 맞췄어.
오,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맞췄어요.
오!
오!
야!
와!
아니 진짜 퍼리!
잠깐만요.
버리!
퍼리 잠깐만요. 이거 한 번 더
근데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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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하나요? 한 번 더
여기서
버리 설마 와,
하나요?
또
진짜!
미친
갈아입었어요. 또
버리!
파리!
갈아입었어요.
아니 버리!
파리!
와!
아, quadra kill.
Quadra kill!
Quadra kill!
야, 이거 주면 용stack 3대 0입니다.
아, 이거 근데 나르 분노도 반밖에 없고
이거 비에고한테 다시 한번 판이 깔리면 pentakill 각인데요.
자, 그리고 용을 가져갑니다.
와, 진영 짜주는 거
한타가 되나요, 그렇다고?
자, 트럼블.
좋은데요. 크산테 진영 잘 짜줘.
자, 찔끔찔끔 바루스 쪽으로, 바루스 쪽으로 찔끔찔끔.
드래곤 먹게 했어요. 그리고 슬쩍 빠지면서 갔거든요.
자, 아래쪽에서 나르, 메가나르.
어?
잘 들었고 만개.
비에고도 봐야 돼요.
만개!
만개!
근데 만개가 잘 안 들어갔어요.
이러면 렐 터지고요.
잡았고.
메가나르.
근데 비에고가 변신 못했어요.
비에고 죽었어요.
자, 비에고 터졌고
비에고 죽었어요.
나르가 핑퐁했고.
나르 3인궁. 그 위에 또 들어갈 수 있는 앞대시 가능?
오, 와, 예.
밀어냅니다. 루시안이 진짜 과감하게 데미지를
오, 네.
네, 미니언 사이에 숨겨서 가고 있죠.
넣어주고 있긴 합니다.
만개!
만개! 자, 근데 이쪽에도 3만
연만개!
그리고 이쪽에도 만개.
개!
연만개 대박! 바로 터졌어요!
자, 바로 터졌어요.
역으로 와,
바로 터졌어요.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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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이거 대기 타고 있었어요. 대기 타고 있었는데, 자,
비에고! 아, 나르
비에고가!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맞고! 뭐, 아!
아! DWG!
DWG!
백크!
야, 옷을 못 갈아입었습니다.
와, 역팬가입 만개 제대로 하면서!
야,
야, 아니 2만 개를 3만 개로 갚아주니까
와!
맞습니다.
분위기가 달라지죠.
정말 이거는 크로스로 카운터 펀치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과즙수야가 드디어 다운입니다. 이러면
야, 바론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모자까지 쓰고 있었던 베크의 10,000개 카운터, 역 3만 개.
네.
자, 근데 양쪽에서 달려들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 치나요? 일단 치나요?
자, 그거 안녕수의 체력이 좋지 않고요.
만 개. 렐 터졌고.
렐 바로 잡았는데?
자, 레르 터진 상태에서 백크 또
사일 서서 죽고요.
예.
터졌어요.
브라운 버텼고요.
자, 아래쪽
아니 그리고 아래쪽에서
아쪽에서 루시안이 맹렬하게 싸우는데 위아래
허리가
자, 근데 예.
갈려서
잘렸고. 자, 그러면
근데 이렇게 되면은 3대3 교환인데,
자, 둘 다 정글은 있어요.
네,
근데 루시안도 위험하지 않나요?
자,
그렇죠.
루시안 위험한데요?
루시안.
위험하죠.
루시안!
자, 뒤쪽으로 빠졌고 루시안 정리됩니다.
이걸 안 되죠. 이거 안 되죠.
이거 가져가면 용의 영혼.
과즙수야.
과즙수야 다시 일어났는데요?
네.
벌떡.
자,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네.
막내 나락은 안 달 것 같고, 이런 영혼.
에필로그. 순간이동 갖고 있는 너구리가 돌아오려면 20초 필요합니다.
와!
이거 에필로그 목숨 걸고 한번 가보나요?
점멸 있어요.
자, 솔방울 일단 타고.
빵.
일단 뭐 보이는 게 없으니까 급하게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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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들어가고. 시간 최대한 끌겠다. 시간 최대한 끌 거야.
자,
시간 끌 거야.
아이고,
시간 끌 거야.
용 체력 3천 남았어요.
아이고. 시간,
순간이동 와요.
시간 끌었어요. 끌었어요.
점멸 넘어갔고요.
최대한 끌었어요. 끌었어요. 끌었어요.
그러면 백크가
그렇긴 한데.
다시 넘어갈 수 있나요, 렐?
와서
자, 예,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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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나는 서폿인데! 나는 서폿인데!
아, 예.
자, 용의 영혼 가져왔습니다.
일단 비에고가 먹었어요.
뺏은 만개. 이러면 비에고를 잘라내고
네.
크산테 도망가야죠.
그래서 유치야.
자, 뒤쪽으로 빠져줍니다.
시간 그래도 끌면서, 그리고 이제 나르가 이제 미니나르 돌아오는 타이밍이라서 지금 갑자기 한타 빵 열리면 크산테가 뒤잡으면 살 수 있다.
좀, 예, 움찔하게 만드는. 네. 네. 그렇죠. 이거 싸움열 생각으로 툭툭 치는 것 같거든요.
자, 나르 집 갔다가 텔포 찍을 생각입니다.
노린다기보다는. 네. 그리고 저렇게 구인수도.
데미지 좀 많이 입혔는데요?
저 비에고 체력 3분의 2 나르 옵니다.
네.
자,
어?
여기까지?
만개 강탈해 왔어요.
오, 예.
그래서 나르 순간이동을 뽑은 거거든요, 이게? 그리고 만개를 뺏었잖아요, 지금.
네.
이 타이밍에 뭐 하고 싶거든요, DWG는?
자, 근데 바론을 치긴 좀 부담스럽고.
그렇죠. 치면 망할 것 같아요, DWG는.
네.
근데 시간 조금 지나면
자, 그래서 자, 근데 안녕수야를 자르려는 움직임.
어? 브라움이 버티고 이거 그 상태인데요?
비강하보 왼쪽에서 그 상태 옵니다.
녹일 수 있는 만개 대박!
자, 초시계로 버텼고.
대박 났어요!
자,
그런데 이후에
와, 근데 그 상태 왜 이렇게 잘 버티지?
백크 역시 이번엔
딜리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만개!
4만개, 4만개.
0만개!
자,
그런데 딜리드 상황 비에고가 일단
그리고 비에고가 하나 몇이 사이
아, 니코 정리.
근데 안 닿았어요.
비에고 잡았어요!
안 닿았어요.
자, 그 상태 못 도망갔습니다.
이러면 루시안 트리플 킬.
그 상태가 루시아를 예, 레를 잡았는데 바루스면 어쩔 수 없죠.
오, 예. 잡기 잡았는데 이게 바루스가 죽을 수밖에 없죠.
아, 이러면 아래쪽에 종민밖에 안 남는데요.
와,
와, DWG
결국에 한타 대승을 거둡니다.
장로 14초?
일단 전투 시작 구도 자체가 과즙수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네. 루시안이 끝까지 집중력 활용하면서 지금 루시안 스펠도 안 빠졌어요. 풀딜 박으니까 못 버티네요. 타이밍 잡았습니다.
이거 최소한 장로는 끝나고 좀 싸우고 싶거든요.
근데 3억째기 날아가요.
네.
집이 없어요. 그러면
아, 이거 초가삼간 다 타고 있습니다.
장로 아직도 9시에요. 아직도 9시에요. 백크가 한번 방패 빼주고 최기명과
아, 딜도 너무 잘 나오는 지금 사일러스입니다.
와,
아, 3억대기. 오!
오, 아파요, 아파요!
패스!
초시계가 이렇게 빠지나요? 너무 아쉽습니다.
뿡!
전멸도 빠졌고요. 필살기가 날아갑니다.
부패 사슬 빛났어요.
그리고 안쪽 만개!
마개! DWG!
DWG! 야, 장로의 힘으로 상대를 또 터쳤습니다.
와.
와, 이게 되네요.
결국 해내네요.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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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WG가 결국에는 최종전에 도착합니다.
벌려놨었고, 그리고 다른 챔피언들도 맡은 역할을 잘 해주는 전투구도가 나와서 DWG가 어떻게 보면 일종의 역전승을 거뒀다고 봐도 무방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런저런 해서 상대가 바다용의 여운까지 가져갔었잖아요.
네.
그것도 스트레이트로 내줬었는데 아, 결국에는 중요한 한타에서 승리를 거뒀고 가장 중요했던 타이밍 장로와 바론이 같이 등장한 그 시기에서 한타 대승을
네.
맞습니다.
거뒀습니다.
루시안으로 폭발적인 화력을 또 최기명 선수가 보여준 것도 인상적이고요. 그러니까 나르로 크산테를 뚫으면서 쉽게 이기진 못했어요.
야,
분명. 과즙수야 팀의 top의 그 단단함과 비에고 중심의 한타 때문에 DWG도 좀 움찔움찔한 순간이 있었지만 결국 그 한타를 DWG가 좀 더 잘했습니다.
야.
16,000 차이가 났네요.